스쿼트 하다가 무릎이 아프고 일어나다가 무릎이 아프고 걸어가거나 뛰어가다가 무릎이 아프신 적 있죠? 지금 이 운동을 매일 해주세요. 카운팅에 맞춰서 진행해주세요. 다리 앞쪽을 단련시켜 볼 건데요.
하나,
다리를 올리면서 호흡을 내뱉어주세요.
둘, 셋,
다리를 내릴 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계속 허리를 누르면서 진행해주세요.
넷,
반동을 이용해서 요동치듯이 하지 말고 지그시 해주셔야 합니다.
다섯, 여섯,
모든 동작을 하실 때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일곱, 여덟,
너무 세게 발끝에 힘을 주지 않아도 되고 발에 힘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허벅지 앞쪽에 힘이 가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넷, 다섯,
모든 동작 10개씩 진행할 겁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다리로 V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올려주세요.
하나,
바깥쪽으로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 올려주세요.
둘,
호흡은 한쪽을 정해서 일정하게 내뱉어주세요.
셋,
바깥쪽에서 내뱉고 싶으면은 바깥쪽으로 올릴 때 후 내뱉어주시면 되고, 안쪽으로 올릴 때 내뱉어주고 싶으시면은 안쪽으로 올릴 때 후 하고 내뱉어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마찬가지로 허리가 뜨지 않도록 최대한 누르면서 진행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보통 약한 부위를 단련하고 특정 근육을 성장시키는 게 트레이닝의 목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무릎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우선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야 해요.
둘, 셋, 넷,
오늘은 관절을 보호함과 동시에 슬개골 주변의 통증도 제어하면서 다리 전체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재활 동작을 해볼 거예요.
다섯, 여섯,
이 영상을 매일 따라해 주시면 무릎이 튼튼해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한쪽 다리를 들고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리를 쭉 펴주세요.
하나, 둘,
펴면서 호흡을 내뱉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무릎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슬개골 바로 위만 단련시키기보다는 하체를 전체적으로 발달시켜야 돼요.
둘, 셋, 넷,
하체 근력이 약하다 보니까 애꿎은 관절을 사용해서 인대 스트레스가 누적되면서 더 통증이 생기는 걸 수도 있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이 영상을 꼭 매일 따라해 주세요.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엎드려 주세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접고 하나, 둘, 셋 내리고 접고 3초 버티고 내려주시는 것을 반복할 겁니다.
하나, 둘, 셋,
접은 상태에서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3초 버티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 주시면 돼요.
넷, 다섯, 여섯,
모든 동작이 가벼운 동작들이니까 꼭 매일 따라해 주세요.
일곱,
제가 예전에 축구선수를 할 때 무릎 수술을 3번이나 했었거든요.
여덟,
그때 정말로 선수들도 하던 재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동작이 쉽다고 해서 만만하게 보면 안 되고 이게 정말로 기본적인 근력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꼭 매일 이 영상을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서서 하지 않아도 허벅지 근육을 충분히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매일 만나요. 안녕!